자, 유한양행이 금요일에 반등이 나오면서 다시 한번 상승할 준비를 만들어가고 있는 상황이에요. 지금 상황이 심상치가 않다. 자, 기존에 이 전고점 부근을 뚫고 다시 한번 올라갔는데 뭐 살짝 밀리는 모습을 보이긴 했지만 이 상승 여기서 끝날 것 같지 않습니다. 일단 기존에 제가 말씀드렸던 게 세력들의 매도 구간은 좀 주의할 필요가 있다라고 했지만 지금 뚫어주는 모습으로 봤을 땐 세력들의 이 조정이 끝나고 다시 한번 반등을 만들어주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어떤 반등을 만들어낼지 지금부터 잘 설명을 드릴 건데요. 자, 중요한 내용이니까 여러분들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본격적으로 영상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요일에 분차트를 보시면 자, 이렇게 장 초반부터 매수세가 꾸준하게 들어오더니 주가가 올라가죠. 그리고 신고점을 뚫고 그 이후에 단기적 차익 실현 물량들이 나옵니다. 근데 여기에서 급매물들이 나오지 않고 해당 구간에서 지지를 보여주다가 장이 마감이 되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 위에서 지금 기대감을 갖고 있지만 생각보다 빠르게 올라가는 이 흐름 때문에 추가적인 매수세들이 달라붙기는 조금 애매한 상황이었어요. 하지만 여기에서 추가적인 모멘텀은 충분히 있기 때문에 여기서 후발 매수세만 조금 달라붙어 준다면 추가적인 상승을 만들어낼 수 있고, 그렇다면 이제 여기에서 우리가 목표가만 어느 정도 정해두면 된다라는 거죠. 지금 금리 인하로 인해서 이 바이오 기업들 쪽으로 수급이 들어오고 있는 상황인데, 자, 이 수급이 들어온 모습을 봤을 때 심상치가 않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유한양행 같은 경우에는 렉라자가 에프디에이 승인이 받으면서 크게 반등이 나오고 세력들의 어느 정도 물량을 털어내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그 털어내는 게 단순히 매도를 하는 게 아니라 개미털기를 위해서 의도적으로 하락을 만들어냈다라고 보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유한양행이 여기까지 올라오다가 세력들의 매도선에 맞닿자마자 이렇게 흔들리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여기서 아직 이십일 이평선은 이탈하지 않고 지지를 받으면서 다시 한번 상승을 만들어내는 게 얘네들의 작전이 여기서 끝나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자, 세력들이 여기서 의도적으로 하락을 만들어낼 수 있는 이유? 여기서부터 매집이 들어갔기 때문이에요. 여기 여기 이런 저점에서부터 꾸준하게 매집을 했기 때문에 이런 구간에서 개미털기를 진행할 수 있었던 거고, 그리고 나서 지금 나오는 반등은 어떻겠어요? 여기서 끝이 아닐 거란 말이죠. 이렇게 끝날 거면 여기서 개미 털지도 않았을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것들을 미리 타점을 잡아가는 게 중요한 거고, 이런 타점들을 제가 여러분들한테 공유드리고 있잖아요. 그리고 혹시나 영상을 못 보고 여러분들이 타점을 놓치실까봐 제가 문자로도 안내를 해드렸는데, 자, 앞으로 우리가 목표가를 어디로 잡을 수 있을지 그 내용 전달드리기 전에 제가 어떻게 여러분과 함께 매매하고 있는지 그 내용들을 잠깐 설명드리면서 나머지 내용들을 말씀드릴 건데요. 저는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수익을 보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고자 이렇게 책을 직접 집필해서 교보문고에서 유통을 하고 있는데요. 자, 주식으로 돈 번 사람들 생각보다 많습니다. 저보다 실력 좋고 더 많이 버는 사람들도 있어요.
근데 제가 연구해본 결과 그 사람들은 각각 다른 노하우가 있었는데 중요한 건 내가 그것을 실전 매매에 사용할 수 있느냐 없느냐였습니다. 저도 제 매매 방식이 실전 매매에서 충분히 효과가 있었고, 그래서 지금은 주식으로 월급을 벌어가기 때문에 이렇게 그 노하우를 담아서 책도 쓰게 됐습니다. 제가 뭐 책을 홍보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원하시는 분들이 있으면은 이 책 뭐 만 삼천오백 원에 판매되고 있지만 무료로 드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중요한 것은 저도 십 년 동안 연구한 결과 이런 노하우를 얻을 수가 있었고, 여러분들이 이런 것들을 하루아침에 배울 수는 없겠지만 제가 보는 관점에서 매매를 잘 따라오신다면 여러분들도 충분히 주식으로 월급을 벌어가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원칙이 있는 게 항상 종목이 올라간 다음에 바라보는 게 아니라 저점에서부터 여러분들이 안전하게 매수하고 큰 수익을 볼 수 있도록 매매 타이밍을 잡아드리고 있는데요. 그러니까 저점에서 세력들이 매집이 들어올 때 그들을 이기려고 하는 게 아니라 그들의 움직임을 활용해서 매수 타점을 잡아가는 거죠. 그래서 이런 종목들 보시면 바닥에서 세력들의 매집이 들어오면 이렇게 돈의 흐름이 달라지게 되고, 돈의 흐름이 달라지는 게 이렇게 지표로 나타나는 건데, 그 다음엔 어떻게 돼요? 이렇게 충분히 매집이 된 이후에 이렇게 급등이 나오는 겁니다. 그리고 이런 종목들 중에서 실적이나 재료가 뒷받침돼주면 기본 두 배는 올라간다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 종목도 삼월부터 이거 세력들이 조용히 매집 중인 종목이니까 한번 올라가면 기본 두 배는 올라갈 것이라고 강조를 해왔고, 자, 삼월부터 이렇게 세력들이 꾸준하게 매집한 결과 어떻게 됐어요? 실제로 이 종목이 두 배 이상 올라갔잖아요. 뭐 이 종목뿐만 아니라 태성이라는 종목 역시 제가 마찬가지로 팔월 육일에 자, 이 종목 지금 매수 기회 왔다, 확실하게 세력들의 매집이 들어오고 또 올라갈 타점이다 라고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렸고, 자, 이런 타점에 들어가셨던 분들은 한 달도 안 되는 시간 동안 무려 두 배의 수익을 얻어갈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종목 역시 마찬가지로 바닥에서부터 세력들의 매집이 들어왔고 그 이후에 급등을 해서 다섯 배 이상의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항상 올라간 다음에 그 종목을 바라보는 게 아니라 저점에서부터 매집이 들어오는 것을 확인을 하고 그 다음에 우리가 매수 타이밍을 잡아가는 거죠. 뭐 어찌 보면은 시간이 좀 걸릴 수 있겠지만 우리가 안정되게 큰 수익을 볼 수 있는 매매 방식 중 하나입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을 매수 타이밍 잡아서 제가 사월 사일에 대원전선 천육백 원 이하로 매수해라 이렇게 문자로 안내를 해드렸는데, 자, 공일공 칠사육 공오공육 이게 제 번호입니다. 이렇게 실제 운영되고 있는 문자 받아라는 사이트를 통해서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매수 타이밍을 잡아드렸고, 그러니까 사월 사일 이날부터 들어가서 주가가 이렇게 급등을 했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렇게 수익이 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있는데 이런 것들을 놓치면 아쉬우니까 제가 제 타점을 여러분들한테 공유드리고 있는 거고, 함께 매매하실 분들은 공일공 칠사육 공오공육 제 번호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면 저희 구독자분들 구독자라고 추가해서 이렇게 문자 목록에 포함해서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직접적으로 수익을 안겨다 드려야지 제 채널도 여러분들과 함께 성장할 수 있는 거고, 여러분들이 수익을 보지 못한다면 제 채널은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제가 이렇게 해서 유튜브를 키우고 있는 이유가 사실 저도 주식 초보 시절에 맨날 세력들한테 당해가지고 모아놓던 목돈을 잃어보고 돈이 없어서 편의점 야간 알바 뛰면서 거기서 나온 폐기물로 끼니를 때웠던 시절이 있습니다. 저도 이렇게 힘든 시절을 겪다 보니까 주식 초보분들이 얼마나 쉽게 돈을 잃을 수 있는지를 너무도 잘 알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적어도 제가 말씀드리는 매매 타점만 잘 따라오시면 여러분들이 수익은 벌어갈 수 있다. 그러니까 제가 여러분들한테 재벌을 만들어 드리겠다 그런 의미가 아니에요. 최소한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월급을 벌어갈 수 있는 그러한 매매 타점들을 공유드리고 있는 거니까 여러분들은 주식으로 힘든 매매하지 마시고 저희 채널과 함께 여러분들의 수익이 성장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저한테 문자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는 분들한테는 제가 장중에 여러분들이 대응할 수 있도록 매수 매도 타점 잡아드릴 거고요. 그리고 댓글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는 분들한테는 차마 영상으로 찍지 못하는 스페셜한 종목들도 같이 전달을 드릴 거예요. 자, 그런 종목이 어떤 종목이냐면 예를 들면 이 대원전선 같은 종목이 될 수 있는데, 자, 이 종목 같은 경우 이렇게 급등이 나오기 전에 하루 거래 대금이 자, 이렇게 십억도 안 되는 거래 대금이기 때문에 자, 이런 종목들을 영상으로 찍어도 보는 사람이 없단 말이에요. 저도 아무래도 유튜버다 보니까 이렇게 여러분들이 볼만한 종목의 영상을 찍고 있는 거고, 그리고 이런 종목일수록 많은 인원이 들어가게 될 경우 이 수급이 꼬여버릴 문제가 있기 때문에 댓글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시고 저한테 문자로 남겨주신 분들한테만 따로 타점을 잡아서 전달드리고 있는 거니까 이 점은 양해 부탁드립니다. 제가 대원전선은 딱 오십 명한테만 드렸는데 뭐 종목에 따라서 뭐 삼십 명이 될 수도 있고 백 명이 될 수도 있고 그때그때 다르겠지만 최대한 이렇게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는 분들한테 수급이 꼬이지 않는 선에서 전달 드릴 거니까 우리 함께 주식으로 월급을 만들어 가보자고요. 다시 차트로 돌아가서 유한양행 그럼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을까? 그동안 세력들의 매도선, 여기에서 일단 물량들이 나오긴 했습니다. 이게 십사만 원 구간에서 세력들이 차익 실현을 일부 한 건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게 차익 실현이 아니라 개미털기에 가깝다라고 했죠. 여기서 반등이 나온다라고 하면은 십사만 원 그 이상, 이게 이십일만 원까지도 바라볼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 근거가 전혀 허튼 소리가 아닌 게 이번에 에프디에이 승인을 받으면서 이 렉라자를 통한 매출도 우리가 얼마큼 나올지 대략적으로 알고 있잖아요. 그래서 앞으로 받을 로열티가 천억 정도가 된다. 그리고 이것을 오스코텍이랑 나눠 갔을 때 육백억 정도의 추가 수익이 발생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렇게 따졌을 때 지금 예상 컨센서스가 완전히 달라지게 되죠. 그래서 유한양행의 이천이십육 년 예상 당기 순이익이 이천삼백억이었다 하면 여기서 플러스 육백, 대략적으로 삼천억가량의 당기 순이익이 발생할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삼천억 당기 순이익으로 이 적정 주가를 우리가 계산을 해봤을 때 여기에 발행 주식수를 나눠보고 업종 피이알을 곱해보면 되는데 지금 칠십칠 배가 나와요. 그래서 업종 멀티플을 칠십칠 배를 적용했다?
그냥 딱 칠십만 적용한다라고 했을 때 이십육만 원까지 나온단 말이죠. 그렇게 봤을 때 이십일만 원이라는 수치가 결코 허황된 수치가 아니라 충분히 도달 가능한 수치고, 여러분들이 지금 올라가면서 이십일만 원을 바라보면 된다라는 거죠. 하지만 여기서 우리가 항상 리스크 관리는 같이 해 나가야 됩니다. 그러니까 세력들이 매도 구간이 지났기 때문에 어느 정도 리스크 구간, 세력들이 갑작스럽게 변덕을 부려서 물량을 뽑는다라고 하면 우리가 그때는 무리해서 보유하기보단 빠져나갈 필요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러한 위험한 순간도 여러분들이 놓치지 않고 빠져나갈 수 있도록 제가 문자로 안내를 해드릴 테니까 함께 매매하실 분들 공일공 칠사이오 공오공육 제 번호 알려드렸죠. 저한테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는 저희 구독자분들, 여러분들의 수익을 지키기 위해서 우리가 이렇게 안전장치는 들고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실시간으로 여러분들한테 대응해 드리는 거기 때문에 일종의 재난 안내 문자처럼 여러분들한테 위험 신호 전달드리고 있으니까 우리가 이십일만 원까지 들고 가되 이러한 리스크는 어느 정도 관리하면서 들고 갈 필요가 있다라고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그렇게 여러분들이 수익을 보셔야지 제 채널도 같이 성장할 수 있는 거니까 우리 함께 매매하면서 계속해서 이렇게 성장해 나가자고요. 자, 마지막으로 구독자 이벤트를 준비했는데요. 지금 제 채널에 많은 구독자분들이 늘고 있는데 구독 눌러주시는 여러분들께 감사의 의미를 전하고자 이렇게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다음 퀴즈의 정답을 아시는 분은 번호 또는 종목명을 적어서 공일공 칠사이오 공오공육 제 번호로 정답을 남겨주시면 되는데요. 자, 정답을 남겨주신 분들한테는 두 가지 선물을 준비를 했습니다. 하나는 아까 말씀드렸던 제가 주식으로 월급을 벌어갈 수 있었던 노하우를 적은 주식으로 월급 만들기 책을 현재 교보문고에서 만 삼천오백 원에 판매하고 있지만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한테는 무료로 전달드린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 종목 무료로 받아갈 수 있게 이 책 드릴 예정이고요. 자, 책 내용이 어떤 것이냐 궁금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 일단 기본적으로 매매 원칙부터 주식 차트 보는 법, 그리고 종목 선정부터 앞으로 어떤 전략으로 여러분들이 수익을 내야 될지 그 전략까지 정리해서 만들어둔 책입니다. 그리고 직장인들한테 맞는 매매 전략까지 이렇게 저만의 노하우를 집필을 했는데 지금 현재 교보문고에서 판매 중인 게 아니라 제가 이게 새로 개정판을 만들어냈어요. 그러니까 뭐 책 내용이 시장 상황에 따라서 그리고 제 노하우가 늘어남에 따라서 그 내용들을 추가하고 있는데 지금 현재 교보문고에서 판매 중인 것보다 좀 더 내용이 추가됐으니까 이 내용을 바탕으로 여러분들이 공부하신다면 충분히 도움이 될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는 앞으로 상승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저희 구독자분들이랑 매집 중인 종목인데요. 자, 현재 이차전지 관련주들이 순차적으로 랠리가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연초부터 엔켐부터 시작을 해서 에코엠드림, 뭐 중앙첨단소재, 대주전자재료, 피엔티 이런 종목들이 바닥에서부터 두 배 이상 올라왔는데 그 다음 주자로 가장 가능성이 높은 종목, 자, 이 종목을 우리가 주목을 해봐야겠죠. 지금 현재 생산 능력 확대 및 추가 수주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 이런 뉴스들이 나오면 충분히 그때부터 랠리가 시작이 될 것 같은데, 그 전에 여러분들이 현재 저평가 바닥 구간에 있으니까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미리 매수에 들어가야 된다는 거죠. 어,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뭐 에코프로나 뭐 포스코나 이런 종목이 아니라 아직까지 주목받지 못한 저평가된 종목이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미리 매수에 들어가서 이 종목이 두 배 이상 오르면 그때 가면 늦으니까 이 종목 미리부터 여러분들이 저점에서 잡아가시기 바라고요. 뭐 이 종목뿐만 아니라 한 가지 종목이 더 있어요. 지금 강남 큰손들이 매집 중인 바이오 종목입니다. 지금 영업이익이 흑자 전환이 됐는데, 보통 바이오 종목은 가장 중요한 게 돈을 버냐 안 버냐, 거기에 따라서 앞으로의 방향성이 결정될 수밖에 없어요. 단순히 뭐 실험만 하고 임상만 하는 그런 종목이 아니라 실제로 돈을 벌고 있는 종목이다. 그래서 뭐 앞으로 나온 일정에 따라서 충분히 주목을 받으면서 급등할 가능성이 있는 종목이니까 여러분들이 현재 바닥 구간부터 같이 매집에 들어가자라는 거죠. 그래서 정답을 아시는 분들은 공일공 칠사이오 공오공육으로 번호 또는 종목명을 남겨주시고요. 저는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뭐 기프티콘 이런 것을 드릴 수도 있지만 이렇게 일회성이 아니라 앞으로 여러분들이 같이 성장해 나가고자 고기 잡는 법을 알아가셨으면 하는 바람이에요. 그래서 이런 선물들을 준비를 했고, 지금 여러분들이 손실을 보고 있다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다른 선택을 하면 다른 결과가 따라올 겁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하는 다른 방법으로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할 테니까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저희 채널과 함께 성장해 나갔으면 하는 바람이에요. 제 채널 아직 시작은 미약합니다. 하지만 그 끝은 창대할 거니까 여러분들의 수익도 아직은 미약할지라도 앞으로 저희 채널과 함께하면 그 끝이 창대해질 겁니다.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